인생게임에 로그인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대표적인 자본주의 공략 필독서인 부의 추월차선, 이 책의 내용을 핵심만 딱 집어서 오 분 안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본주의에도 공략집이 필요합니다. 자, 시작해 보시죠. 일단 이 책에서 저자는 인생을 살아가고 부를 축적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다음과 같은데요. 인도, 서행차선, 추월차선입니다. 그럼 각각의 단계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고 어떤 생활 양식을 따르며 살아가고 있는지 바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인도입니다. 인도를 걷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 대한 부에 대한 인식은 소득 플러스 빚입니다. 본인들은 신용카드 할부금 덕분에 원, 월급이 적어도 현재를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고 싶은 걸 삽니다. 비싼 외제차, 즐거운 여행지, 명품. 자, 근데 뭘로 사냐면 빚으로 산다는 거죠. 이 마인드는 몇 년 전에 유행하던 욜로, 그 마인드랑 비슷합니다. 며칠 안에 죽을지도 모르는데 즐기며 살아야지. 내일이 안 올 것처럼 돈을 쓸 거야. 주요 수입원은, 이들의 주요 수입원은 돈만 많이 주면 어디든 돈 많이 주는 데가 최고야. 부를 늘리는 전략, 그런 건 따로 없습니다. 어, 따로 있다면 복권을 사거나 나 토토도 하는데, 그래서 어쩌다 당첨되면 돈을 더 버는 거고. 이들의 에스엔에스는 외제차, 멋진 여행, 명품으로 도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저자는 이렇게 얘기하죠. 이 사람들은 실제로, 실제로는 그냥 부자인 척하는 현대판 노예일 뿐이다. 좀 어조가 강하긴 한데, 예. 그 며칠, 몇 년 전 유행하던 욜로 마인드를 떠올리면 거의 인도를 걷는 사람들과 비슷한 마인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서행차선인데요. 이 서행차선을 걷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한 주에 오 일은 꼬박꼬박 출근해야 되고, 재테크 전문가들과 재테크 방송에서 얘기해 줍니다. 절약해야 돼. 그러기 위해선 지금 먹고 있는 커피부터 줄여보자. 급여의 일부, 월급의 십 퍼센트는 주식과 연금에 투자해야 되고 꼭 적금을 들어야 돼. 오늘의 희생이 내일의 부로 들어올 거라는 약속, 그 약속을 기대하면서 이분들은 서행차선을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의 대가는 당신의 인생이라는 거죠. 오 일을 노예처럼 일하고 노예처럼 일하기 위해 이 일을 쉰다. 소름 돋는 이야기. 대부분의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평범한 성실한 사람들의 이야기죠. 서행차선을 걷는 사람들은 통제 불가능한 소득을 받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먼저 세금을 뺏기고 그 다음에 사업체에서 가져간 나머지 인건비를 본인의 소득으로 갖고 자유를 사기 위해 자유를 팔고 있으며 거짓 재테크 전문가들의 대표적인 먹잇감이라고 하죠. 이 거짓 재테크 전문가들은 당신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꼭 수익의 일부를 적금하세요.
꼭 일부를 주식에 투자하세요. 십 퍼센트를 주식에 투자해서 연 몇 퍼센트의 수익을 얻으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커피를 줄이시고 돈을 아끼세요. 자, 그러나 실제로 이 거짓 재테크 전문가들은 본인들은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되지, 됐을 가능성이 적다는 거죠. 본인들은 정작 그렇게 해서 돈을 벌지 않았으면서 그렇게 부자가 되지 않았으면서 사람들한테는 그럴듯한 이야기로 속이고 있다는 거고, 그 속이는 대표적인 상대가 이 서행차선을 가는 사람들이라는 게 저자의 주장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식이나 채권에 어설프게 투자하면서 부자가 될 거라고 착각하지 마라. 왜냐면 연 십 퍼센트 이상의 주식 수익률을 얻는 건 쉬운 일이 아닐 뿐더러 얻었다고 하더라도 시장 폭락이 와서 사십 퍼센트의 손실을 보는 날에는 그동안 벌었던 거를 다 잃게 된다는 겁니다. 찐 부자들은 사업 시스템으로 짧은 기간에 크게 돈을 벌고 그 부를 유지하기 위해 재테크를 하는 거지, 주식이나 채권에 어설프게 작은 돈으로 투자하면서 부자가 된다? 이거는 서행차선을 걷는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속고 있는 거짓말 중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추월차선은 무엇일까요? 추월차선을 가는 사람들은 소비자가 아닌 생산자의 삶을 삽니다. 이들은 시스템으로 사업을 굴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자가 말하는 다섯 가지의 추월차선이 대표적으로 있는데 한번 보시죠. 일 번 임대 시스템, 이 번 소프트웨어 시스템, 삼 번 컨텐츠, 사 번 유통 시스템, 오 번 인적자원 시스템입니다. 부의 추월차선을 가는 사람들은 이 다섯 가지의 시스템 중에 하나를 이용해서 부의 추월차선을 걸었고 빠른 시기에 많은 돈을 벌고 은퇴를 하게 되었다는 거죠. 자, 이 저자의 말을 정리하면 결론을 내려볼게요. 일 번, 나 대신 시간을 돈으로 바꿔주는 시스템이 필요하다. 그 시스템은 대표적으로 이 다섯 가지가 있다. 이 번, 어설픈 승진과 재테크에 기대어 부자가 되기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며 람보르기니를 살 정도의 거부는 못 될 것이다. 즉, 서행차선으로 가면 부자가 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당신은 이미 나이가 많이 들어있을 거고, 실제로 그냥 조금 괜찮은 중산층의 삶을 살 수 있을지 몰라도 헬리콥터, 요트, 람보르기니를 탈 그 정도의 거부는 되지 못할 거라는 게 이분의 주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도를 걷는 사람들은 그냥 가난을 끌어다니고 있-, 당기고 있는 건데, 그런 분들은 제 채널을 볼 가능성이 적을 것 같아서 그냥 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연구해야 될 건 뭐냐면, 나 대신 시간을 돈으로 바꿔주는 시스템. 그 대표적인 시스템은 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 다섯 가지의 추월차선 중에 하나로 우리가 진입해야겠죠. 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 다섯 가지의 추월차선을 연구해 볼 수 있도록 해서 우리도 추월차선을 걸어서 추월차선을 초과해서 부자가 되는 길을 걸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인생게임 이야기, 자본주의 대포 공략집 부의 추월차선을 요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내용과 더 좋은 영상, 더 도움이 되는 유익한 자료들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